세종메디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감소했습니다. 세후이익도 적자 중입니다. 그리고 투하자본을 보시면 매출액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소폭 하락을 할 때도 있지만 수익성이 굉장히 꽤나 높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매출액 증가율을 보시면 이 투하자본이 높고 심지어 수익이 나는 상황에서도 매출액 증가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아예 적자면 모르겠는데 애매하게 수익이 나긴 나는데 매출액 성장은 낮은 게 조금 의심이 되긴 합니다. 심지어 매출액이 역성장하는 해도 있습니다. 올해도 그럴 것 같고. 다음으로 연간 피에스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피에스알은 기본적으로 꽤나 높은 편입니다. 올해 고점 부근도 이전 고점 value 수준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십이 개월간 피에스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피에스알은 이십사 점 이, 저점은 칠 점 칠, 표준 편차는 이 점 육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피에스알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육천백팔십 원 선이고 피에스알 valuation 기준 위로는 육천삼백 원, 아래로는 오천이백육십 원 선입니다. 거의 valuation 가격대를 급등을 해서 돌파를 시킨 후에 지금은 하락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해서 valuation 가격대를 이렇게 돌파를 한 경우에는 다시 재차 급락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급등을 해도 물량 소화가 완전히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게 되면 또 빠지게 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한 계단 한 계단씩 오르는 게 가장 안전하고 견조한 상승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이알 값은 적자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연간 피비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피비알은 주가의 급등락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십이 개월간 피비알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피비알은 육 점 오, 저점은 이 점 삼, 표준 편차는 영 점 팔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피비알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육천백팔십 원 선입니다. 피비알 valuation 기준 위로는 육천구백육십이 원, 아래로는 오천구백십육 원 선입니다. 그래서 사실 고점 팔천육십 원 선은 개인적으로는 이미 고점을 찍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상을 가면은 일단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는 있겠지만 거의 타이밍 싸움이라서 까딱하면 물려서 빠져나오기 힘든 그런 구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보냐면 지금 최근에 급등을 한 게 까나리아 바이오엠이 세종메디칼 인수를 한다는 소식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단기 이벤트가 끝나게 되면 valuation이 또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벤트가 끝난 후에 주가 흐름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종메디칼은 수술용 장비와 기구를 만드는 회사고 성장 산업이라기보다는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할 수 있는 산업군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투하자본이 꽤나 높은 편이긴 하지만 뭔가 되게 불안정한 실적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은 꽤나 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일단 투하자본이 매출액을 상회하는 수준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피에스알 값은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고밸류를 유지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까나리아 바이오가 세종메디칼을 인수 후에 어떻게 회사를 키울지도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세종메디칼 자회사 중에 제넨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분을 확보했는데 일단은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게 어떻게 언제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